안녕하십니까. 물가가요. 물가가 이게 무섭게 치솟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죠. 인플레이션. 이거는 되게 심각합니다. 물가가 오른다는 말은 실질 임금이 하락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명목 임금이 그대로 있어도 물가가 올라버리면 그만큼 월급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게 실질 임금이 감소하고요. 우리 서민들은요, 물가가 오르면 그만큼 이게 먹고 살기가 더 빠듯해지고 힘들어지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물가가요, 15개월 만에 최대 월간 10월 달에요, 2.4%가 올랐다. 그런데 이것도 아마 통계 조작 착시가 좀 있을 겁니다. 통계 조작이 착시가. 하여튼 이 좌파들이 통계 조작은 능하거든요. 통계 조작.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달 만에 2.4%면요, 엄청난 거죠. 실질적으로 이게 15개월 만에 최고라고 하는데 체감 물가는 훨씬 더 이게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이다. 물가 일단 이게 통계부터 보면요, 10월 달에 2.4%가 올랐는데 15개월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이다. 그럼 이게 뭐가 많이 올랐느냐? 뭐가? 일단 이게 여행 관련 물가, 여행 관련 물가 이런 게 외국에 이제 뭐 추석에 연휴가 있고 막 그때 9일 동안 연휴가 있다 보니까 여행 관련 하는 게 물가들 있잖아요. 이런 게 많이 올랐답니다. 대표적인 게 콘도 이용료, 콘도 이용료가 26.4% 급등. 그 다음에 승용차 임차료, 요거는 이제 렌트카 이런 게 14.5% 올랐고요. 그 다음에 외국의 해외 단체 여행비가 12.2% 이런 식으로 이게 물가가 많이 올랐다. 여행 관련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게 뭐가 올랐냐, 이런 게 문제인데 농축산물 물가가요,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돼지고기가 6.1% 올라고 축산물. 그 다음에 고등어가 11%. 와, 수산물도 그러니까 농축산물, 돼지고기, 고등어 이런 게 거의 뭐 고등어가 11%나 올랐네. 11%가. 돼지고기 6.1% 이런 식으로 이게 올란 거예요. 그런데 또 황당한 게요, 쌀이요. 쌀이 남아돈다고 우리 보통 그러잖아. 쌀이 막 정부 수매 해가 남아돌아가 창고에 쌀이 썩어간다 이러고 있는데요. 근데 얼마 올랐냐? 깜짝 놀랐습니다. 와, 쌀이요, 한 달 동안에 21.3% 올랐습니다. 21.4. 이제 우리나라가 밥 먹고 사는, 밥 못 먹어 죽는 사람 없잖아. 이제 보릿고개가 없어졌는데, 야, 쌀이 이렇게 21.3% 오르면 앞으로 이게 진짜 밥 굶는 사람도 오겠네. 근데 찹쌀이요. 찹쌀이 45.5% 올랐다. 45.5%. 이게 말이 됩니까? 쌀이 21% 오르고 찹쌀이 45% 오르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 다음에 사과가요. 사과가 이게 또 21.6%. 와, 사과값도 이제 막 엄청나네. 21.6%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그 환율 때문에 석유류가 4.8% 또 이게 올라왔고요. 이런 식으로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게 그 15개월 만에 최대 물가 상승률이 왔다. 이런 게 그 통계입니다. 근데 이것도 착시 현상이 있으니까 다 믿을 수는 없어요. 더 이게 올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조작질하니까. 자, 그러면 이게 그 물가가 왜 이렇게 오를까? 왜 이렇게? 저는 이게 이재명의 잘못된 정책인데 세 가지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왜 이렇게 물가가 오르냐? 첫째는 이제 전부 이재명에 관계돼요. 첫째는요, 돈 풀기입니다. 돈 풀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좌파 정책, 시장 경제에 안 맡기고 좌파 정책. 이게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그 세 번째가 바로 이제 그 환율, 급등 고환율, 환율이 막 계속 올라가니까 수입하는 물가가 올라가잖아요. 이게 전부 이재명이 잘못된 정책과 관계되는 겁니다. 자, 첫째 한번 볼까요? 돈 풀기. 항상 이 물가는요, 기본적으로 이게 돈 많이 풀면 물가 오릅니다. 그런 게 뭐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돈을요, 계속 찍어내가 막 풀면요, 그러면 이게 물가가 안 오를 수 있습니까? 안 오를 수 없잖아요. 돈이 많이 풀려 있는데. 이거는 뭐 통화주의 학파, 뭐 우리 경제에서 케인즈주의, 통화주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통화주의 학파에 뿐만 아니라 모든 이게 경제학자들이 인정할 겁니다. 돈을 많이 풀면 기본적으로 물가가 오르는데 이 돈을 푼다는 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이게 쿠폰도 이게 돈이잖아요. 쿠폰. 또 이게 요즘 이게 가상화폐 있잖아요. 가상자산. 이것도 이게 그 물가 팽창에. 그래서 이제 미국이요. 미국이 그 달러하고 이게 딱 고정된 코인 있잖아요. 그 stable coin, stable 안정적이다. 달러하고 이게 고정된 코인 있잖아요. 이걸 이게 대규모로 유통을 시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된다? 그러면 이게 그 달러를 이게 그 보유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코인을 발행하려면 달러를 보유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미국의 달러 방어도 이게 되지만 그래 되면 이게 물가가요 오릅니다. 이 코인이 통화보다 이게 훨씬 화폐 유통 속도가 빨라요. 물가가 올라요. 그럼 물가가 오르면 이게 미국의 국채가 지금 미국의 빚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미국의 부채가. 이 부채를 없애는 방법이 뭐냐? 물가를 올려버린 거예요. 물가를. 그러면 이게 그 부채, 실질적인 부채 값어치가 떨어지는 거니까 미국이 그런 장난을 많이 치거든요. 대표적인 게 그래서 우리 스테이블 코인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깊은 음모가 있다. 이거는 팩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하여튼 이재명이가 뭐라고 떠들어도 지역화폐든 뭐든 또 이렇게 가상화폐든 뭐든 전부 이게 그 물가를 끌어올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도 모르지 뭐 빚을 잔뜩 내놔고 물가를 싹 올려버리면요. 그 빚의 실질 가치가 부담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잖아요. 만약에 돈을 막 빚이 뭐 나라 빚이 1000조다 1000조. 근데 물가를 지금보다 2배 올려버리면요, 빚의 가치는 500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 되면. 와, 그런 머리를 많이 씁니다. 이 좌파들도. 굉장히 그 중요한 거는 돈을 엄청나게 지금 풀고 있다. 여러 형태로. 그러면 이게 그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이게 돈 푼다고 그게 생산적인 데 흘러가 가지고 경제가 성장하면서 약간씩 점진적으로 물가가 오르면 다행인데, 근데 생산적인 데 흘러가는 게 아니고 그냥 돈 풀어가지고 시장에 가서 재래시장 그냥 그대로 이게 뿌리면요, 이거는 경제 성장도 안 되고요. 바로 이게 물가만 끌어올리면 아무 실익이 없는 이런 정책이 되는 겁니다. 첫째가 돈 풀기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로 이게 그 시장에 반하는 좌파, 바로 이게 국가의 실패라 그럽니다. 정부 실패. 우리 시장도 실패가 있죠. 시장 실패도 우리 경제학에 보면 뭐 이제 외부 효과 뭐 이런 게 있잖아. 또는 이게 독과점 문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시장 실패도 있는데, 그런 게 정부의 실패가 훨씬 큰 거예요. 저는 쌀값 같은 게 대표적으로 봐요. 정부가 비싸게 많이 수매해놨다가 시장에 안 맡기니까 쌀값이 폭등한데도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쌀값이 폭등되면 시장에 맡겨놨으면 당연히 그게 조정이 되는데 가격에 의해서. 근데 그게 안 되고 정부의 실패가 저는 대표적이다. 이런 것도 이게 좌파 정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그 이재명의 이런 데 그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해 가지고 시장에 반하는 이런 데 그 정책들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정부 실패가 나오면서 물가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폭등해 버리는 이런 데 그 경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좌파 정책, 이게 저는 원인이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하여튼 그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는 거예요. 시장이요. 그래도 이게 그 보기보다 시장이 거의 99.99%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시장이. 뭐 약간의 실패가 있을지 몰라도. 그러니까 정부는 시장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시장을 이기는 정부는 없다. 우리 그 애덤 스미스 국부론을 쓴 애덤 스미스. 이분이 뭐라 했습니까? 우리가 저녁에 뭐 우유를 먹고 밥도 먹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는 전부 이게 뭐 때문이다. 바로 이게 그 invisible hand, 보이지 않는 손, 시장에서 다 이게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 이타심 때문이 아니다 이거야. 도덕성 때문이 아니고 이기심. 모든 경제 주체가 자기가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런 게 이기심에 의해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모든 게 돌아간다. 이게 국부론의 핵심이거든요. 보이지 않는 손. 그러니까 내가 저녁에 밥을 먹고 돼지고기 먹고 뭐 이게 뭐 김치도 먹고 이런 게 사과도 먹고 디저트 이런 게요. 다 이게 그 보이지 않는 손, 시장 메커니즘에서 그게 사과 농사 짓는 사람의 어떤 도덕성이나 이타 이게 아니고요. 이기심. 다 이게 각자가 경제주체가 이윤을 극대화하겠다. 내가 이게 돈을 벌겠다. 이런 게 사회가 움직이니까 다 돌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이재명 좌파들은 완전히 역행하는 공산주의 정책을 펴니까 이 물가 실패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 공산주의에서 그렇잖아요. 뭐 집을 국가가 다 지어주면요. 그러면 이게 집을 뭐 집값이 안 오릅니까? 그러면 이게 뭐 안 오르면 시장에 맡겨놔야지 이게 되는 거지. 국가가 다 지어주면요. 그러면 이게 뭐 말이 됩니까? 그게 낡아가지고 수리도 안 되고 그래서 주택 부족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옛날 소련이나 중국이나 다 이게 북한이나 그런 거 아닙니까? 실제 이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세 번째 환율, 이게 심각하죠. 환율이 안 떨어져. 지금도 이게 1430원, 1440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돈이 휴지조각 똥값이 되고 있으니, 그러면 이게 그 우리나라는 특히 농산물이나 수입하는 게 많잖아요. 석유도 마찬가지고요. 수입하는 게 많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당연히 수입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것도 이게 이재명이가 무능하게 뭐 미국에 뭐 3,500불을 퍼준다 어쩐다 이런 식으로 이게 달러가 나갈 것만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환율이 안 떨어지고 오히려 이게 그 환율이 상승하면서 물가가 엄청나게 그 압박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물가 상승, 이게 그 심각한 문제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심각한 문제예요. 이걸 반드시 막아야 되는데 지금 이재명의 모든 정책은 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가를 끌어올리는 쪽으로. 왜 부동산 값도 오르고 주식값도 오르고 전부 이게 그 실물 자산들이 오르다 보면 물가가 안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이게 정책이 물가 상승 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뭐 자기들에게 뭐 물가 잡을 수 있다고 하지만 제가 보기에 이재명 정권 동안 엄청나게 그 물가가 오른다. 이럴수록 우리 서민들, 국민들의 삶은 상당히 그 고달퍼진다. 힘들다. 이 말입니다. 벌써 이게 그 부동산 폭등해가지고요. 지금 이게 전세가 없다. 전세가 없어요. 이제 월세가 한 60 몇 프로가 월세다 이런 통계 나오잖아요. 이제 임대차 계약할 때 완전하게 전세는 없습니다. 거의 뭐 60, 70%가 월세다. 그럼 이게 주거 비용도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일반 국민들, 서민들은요, 안 오르는 게 뭐 우스갯소리인데 안 오르는 게 몇 개 있는데 뭐가 안 오르냐? 남편 월급이 안 오른대. 남편 월급 많이 못 올려주니까 남편 월급. 그 다음에 우리 아들 성적이 안 올라가. 공부를 안 하니까 뭐 아들 성적이 안 올라가요. 남편 월급도 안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우스갯소리로 뭐 주식도요. 내가 가진 주식 안 올라가요. 전부 이게 주가 지수는 막 올라가 4200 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은 바닥을 기는 거야. 52주 신저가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가진, 왜 개미들은 그렇거든요. 조금만 오르면 팔아버리고 또 이게 낮은 주식 살라니까 자기가 가진 주식은 안 올라. 다른 건 올라도.
남편 월급 안 오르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식들 성적 안 오르고 미치는 거지. 거기다 자기 가진 주식만 안 오르고 이러니까 이게 미친, 안 그래도 이게 힘든데 이렇게 물가가 급격하게 상승하면 정말 이게 그 우리 서민들 생활이 진짜 힘들어지는 최악의 그 상황이 오고 있다. 이걸 제가 경고하고요. 하여튼 그 이재명의 이런 좌파 정책으로는 물가를 잡을 수 없다. 잡을 수 없다. 앞으로가 더 걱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